윤태진의 구회 말 앵콜. 오늘의 광고, 어떤 게 광고일지 맞춰보세요. 모르시겠죠? 어떤 게 광고지? 어떤 게 광고지? 어? 이게 뭐야? 세상에 이렇게 가볍고 예쁜 색의 <laughs> 패딩이 있다니. <laughs> 로엔 사랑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나미춘 윤태진입니다. 자, 구회 말 앵콜. 오늘은 진짜 끝판왕이지 않을까. 이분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그냥 이름만 들어도 아, 진짜 약간 이러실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 와이번스 역사상 최고의 투수를 넘어서 이천이십 년 메이저리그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에서 세계를 놀라게 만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최고의 야구선수 김광현 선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무 과하게 설명하신 것 같아서 창피하네요.
왜요, 왜요, 왜요? 여기 전부 근데 팩트잖아요, 그쵸?
네. 아, 뭐 그냥 뭐 <laughs> 그렇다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이랜드 뮤지엄 시청자 여러분. 미국에서 온 지 한 달 막 이제 지난 어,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투수 김광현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이에요.
저도 한국말이 너무 그리웠고 한국, 네, 한국 분들이 너무 그리워서.
아, 진짜? 어, 그럼 편하게 영어로 하셔도 돼요.
네. 아니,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제가 야구 아나운서로 활동할 때 인터뷰를 자주 뵀었는데 저 기억나시, 기억나시죠?
네. 네. 아, 기억나죠, 당연히. 예.
이제는 너무 오래돼가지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일단 귀국하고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자가격리를 이 주 동안 하고 이제 취미생활 또 골프를 너무 좋아해서 사실 뭐 며칠 전에 류현진 선수랑도 한번 라운딩도 가고.
음. 취미? 오. 이랜드 뮤지엄에 오셨으니까 출석 도장을 딱. 어, 그때 에스케이 구장에 이거 핸드프린팅 한 거 기억난다고.
네. 네, 도금으로 해서 거기도 전시를 해놨는데 제 손만 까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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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금색이 다 벗겨져서.
왜?
아, 어.
아, 팬들이 이렇게 또 한 번씩 만져보고 하니까 다시 칠해야 된다고 합니다.
<laughs> 네, 다시 칠해주세요.
<laughs> 다시. 아, 그래도 이게 팬들의 사랑을 받는다라는 거니까 까먹으면 되게 어, 뿌듯할 것 같은데?
네. 뿌듯하고, 예, 모든 사람들한테, 예, 좋은 길을 다 나눠줬다는 그렇게.
그죠? 네. 어, 행운이 깃들기를.
예.
김광현 선수는 이천칠 년 데뷔해서 대한민국 야구 전성기를 이끌었던 최고의 투수입니다. 에스케이 와이번스에서 네 번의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이끈 프랜차이즈 스타이자 영구 결번 후보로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 프리미어 십이 우승, 아시안게임 금메달 등 대한민국 야구 국가대표팀 역대 최다 이닝 기록 보유자기도 한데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 일 메이저리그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에 입단하면서 포스팅을 통해 케이비오에서 엠엘비로 직행한 역대 네 번째 한국인 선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역대 열한 번째로 메이저리그에서 승리 투수가 된 한국인 메이저리거입니다.
네.
네, 다 맞고요. 제 가슴속에 가장 자부심이 있었던 게 뭐냐면 국가대표를 나가서 가장 많은 이닝을 던지기도 했지만 제가 운이 좀 좋아요.
음. 음. 네.
그래서 <laughs> 국가대표 나가면 제가 잘하든 못하든 성적은 항상 준우승 이상을 했거든요.
어. 네.
팀이 잘해서 대한민국이 그래도 무조건 이 등 이상은 하니까 그게 너무 가슴속에 이제 자부심으로.
음. 음. 김광현 선수 프로 데뷔 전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에서 태어났어요. 일단 저는 팔십칠 년생인 줄 알았는데 이게 왜냐면은 팔십칠 형들이랑 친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 또래 형들이랑 다 이제 친하고, 네, 누님이시니까.
그쵸? 어, 맞아. 거기서 족보가 약간 꼬였었구나.
<laughs>
<laughs> 어렸을 적부터 부모님과 잠실 야구장에 찾아가서 경기 보는 걸 굉장히 좋아했다고 해요. 야구를 너무 하고 싶어서 부모님께 허락을 받아서 안산 리틀 야구단에 입단을 했습니다. 가장 좋아하던 선수가 이상훈 선수였어요?
잠실 야구장을 많이 가다 보니까 어렸을 때는 엘지 팬이었고 이제 선수들이 멋있어 보였고 야구도 잘했고.
음. 음. 이상훈 선수가 특히 또 엄청 멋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네, 투수는 항상 마운드에서 혼자 서서 약간 무표정에 포커페이스 하면서 그거를 해야 된다고 배웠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상훈 선배는 정말 카리스마, 압도, 타자를 압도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음. 어어어어.
네.
아. 초등학생 때는 키가 지금처럼 큰 편이 아니었다고. 이게 중학생 때 삼십삼 센티미터가 컸어요?
네. 네, 거의 뭐 한 달에 일 센티미터씩은 컸던 것 같아요.
와.
그 전까지는 키가 작고 이제 왜소하다 보니까 컨트롤로 이렇게 던지는 투수였었는데 중학교 때 확 크고 고등학교 때 이제 투수하니까 힘이 거기에 생기니까 더 좋아지더라고요.
음. 네. 음. 어.
스피드도 많이 올라가고.
근데 키 큰 비결이 초코우유라고. 초코우유 좋아하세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요.
네.
제가 사실 컴퓨터 게임을 엄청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
네.
야구 끝나고 와서 이제 저녁에 이제 게임을 하면 밥을 안 먹고 게임을 하는 거예요.
게임하고.
얘가.
아.
어머니가 이제 컴퓨터 옆에 뭐라도 먹어라 해갖고 이제 우유를 처음에 한 개, 두 개 갖다 주니까 뒤돌아서면은 이제 우유팩이 이제 빈 꽉이 되는 거예요.
어, 어. 응, 응.
그래서 이거를 계속 갖다 주신 거죠. 근데 저도 모르게 저는 습관적으로 마시면서 게임을 하니까 하루에 막 열 개, 열네 개 막 이렇게 먹게 되는 거죠.
아, 계속 먹으라고? 우유다, 우유.
네.
네. 어, 약간 어머니께서 노리셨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정신이 약간 이렇게 게임에 팔려있을 때 우유를 막 먹여서 <laughs> 키를 키워보자.
<laughs> 그래서 아직도 얘기하세요. 네.
어, 어.
내가 너 밥 떠먹여주고 우유 주고 이렇게 하고 지금 다 갚아내라고.
어. <laughs>
<laughs>
고등학교 시절에 김광현 선수는 말 그대로 팀의 기둥이었습니다. 이게 오죽하면 안산공고가 아니라 광현공고라고 이렇게 부르는 팬들도 있었을 정도라고 해요. 이거 알고 있으셨어요?
네, 알고는 있었는데 사실 야구는 혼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 선수들도 지금까지도 계속 친구로 만나고 지내는데 같은 선수끼리 이렇게 뭉쳐서 했기 때문에 그만큼 성적을 올린 거지 제가 뭐 잘해서 그렇게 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음. 음. <laughs> 네.
그 중에 성적이 제일 좋았던 것 뿐이라고 생각해요. 골프가 그래서 저는 나만 잘하면 되는 거니까 약간 멘탈적으로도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내 멘탈을 다시 잡을 수 있는 게, 근데 야구는 나 혼자 잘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어, 오. 맞아, 맞아요. 이천육 년 세계 청소년 선수권에서는 예선 최종전 네덜란드를 시작으로 팔 강 대만전, 사 강 캐나다전, 결승 미국전에서 모두 승리를 달성하면서 한국의 우승과 함께 대회 엠브이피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육 년 대통령배에서는 전설의 탈삼진 열아홉 개 잡는 맹활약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아유, 어릴 때부터 이렇게 야구를.
아니요. 그 얘기도 좀 사실 부각된 것도 제가 승리 투수를 네 번을 했어요.
<laughs> 네. 음.
근데 제가 오 이닝을 던지고 사 이닝은 현종이가 <laughs> 던지는 거예요.
아.
어떻게 보면 제가 오 이닝 던져서 승리 투수 되고 현종이가 사 이닝 던져서 세이브가 되고 일 이닝밖에 차이 안 나는 거잖아요.
어. 어, 둘이 잘 나눠서.
네, 나눴거든요. 근데 어쨌든 야구는 승리 투수, 마무리 투수 이렇게 나눠지는데 사 승, 사 세이브, 그게 사 승이 위니까 그래도 그래서 좀 부각이 많이 됐던 것 같고 그때 선수들도 지금도 친하게 지내고 그 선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 저도 지금 이렇게 제가 되지 않았나 생각해요.
음. 음, 네. 음. 어. 음. 아. 음. 어. 음. 네. 자, 이런 김광현 선수가요, 이천칠 년 드디어 에스케이 와이번스에 입단해서 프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네, 사월 십일 첫 선발 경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때 기억나세요?
음, 네.
어, 기억나요? 이때 양준혁 위원님도 여기 나오셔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데뷔 첫 홈런을 맞게 <laughs> 됐어요.
네. <laughs> 네. 네.
은퇴 경기 때 또 김광현 선수가 엄청 아주 기를 쓰고 열심히 던졌다고.
<laughs> 네.
<laughs> 나는 오늘 최고의 타자를 상대하기 때문에 은퇴 경기지만 삼진 잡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경기에서도 삼진을 <laughs> 잡았어요.
<laughs> 김광현은 친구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김광현 선수의 신인 때 첫 홈런을 제가 쳤어요.
아.
예, 그걸 아마 가슴 깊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 그랬던 것 같아요.
고이 보내드리지 못하겠습니다.
어.
저는 고등학교 때 티비로만 보던 선배들이 진짜 타자로 서 있고 하니까 엄청 떨렸어요.
어, 어. 네.
신인 열아홉 살이 홈 개막전에 나가서 던진다는 건 정말 떨렸었거든요.
음. 어, 어.
그래서 마운드에 올라갈 때 스파이크도 안 신고 올라갈 뻔했어요.
<gasps> 음.
제 실력도 못 보이고 그리고 첫 단추를 잘못 끼니까 계속 그 해가 예, 잘못되더라고요.
음, 음. 네.
양준혁 선배 홈런은 제가 맞은 거는 기억하지만 사실 머릿속에 안 담아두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아, 음.
근데 이제 양준혁 선배가 은퇴식을 한다니까 찾아보니까 제 첫 홈런이 양준혁 선배인 거예요.
네. 맞아, 맞아. 아, 그렇구나.
어, 아 이제 어, 그때도 좀 사실 건방지게 인터뷰도 했어요.
그때 다시 생각하셨구나.
삼진 세 개 잡겠습니다.
네. 근데 진짜 <laughs> 그게 말처럼 그러니까.
<laughs> 근데 예, 현실화된 거예요. <laughs> 살짝 미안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제가 있는 힘껏 던져서 최선을 다해 상대해 드리는 게 양준혁 선배에 대한 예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고마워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어. 네. 어. 음. 어. 내가 물론 인터뷰도 당차게 하고 했지만 이제는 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겠다. 좀 좋은 기억을 심어주겠습니다. 약간 이런 마음이었는지.
<laughs> 네. 동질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선배님을 정말 좋게 생각하고 있었고 타자지만은 롤모델이었어요.
음. 아.
네, 본인은 항상 이인자로서 말을 낮추고 하지만 지금 끝나고 나서는 어느 기록이든 다 많은 기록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아.
일 등으로.
음, 오래 야구하시고.
네.
저도 마찬가지로 이인자 이미지인 거예요.
어, 왜요, 왜요?
이제 어쨌든 현진이 형이 한국에 있을 때는 현진이 형 밑에서 제가 잘 받치고 있는, 예, 두 번째 선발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현진이 형이 떠난 이후에는 현종이가 잘하면서 제가 현종이 밑에라고 생각을 하고 항상 야, 경기에 임했었거든요.
어, 아가, 아, 진짜요? 어,
그런 생각들을 하다 보니 양준혁 선배도 그렇게 야구를 은퇴하고 나니까 최고 선수가 돼 있고, 저도 마찬가지로 목표가 지금 일 인자가 되지 못했지만 끝나고 나서는 일 인자가 될 수 있는 꾸준함이 계속 돋보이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음, 음. 김광현 선수를 좋아하는 팬들은 김광현 선수가 최고니까 네, 계속해서 열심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더 잘해야죠. 더 잘해서 더욱 그 팬분들한테 자부심이 되는 그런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좋습니다.
음.
이천칠 년 김광현 선수를 주목받게 한 사건 또 있습니다. 두산 베어스와의 한국시리즈 사 차전 선발로 깜짝 등판을 해서 승리 투수가 됐는데요. 이때 상대 투수가 정규 시즌 엠브이피 투수였던 리오스였어요. 다들 이때 두산이 무조건 이긴다 막 이렇게 우세를 좀 예상을 했었는데 결과가 완전히 반대로 나왔습니다.
음.
어, 이때 기록을 보니까 칠과 삼분의 일 이닝 아홉 개의 탈삼진 잡으셨고 피안타 한 개, 볼넷 두 개, 무실점 기록하고 또 이날 공이 워낙 좋아서 타자들이 배트가 여러 개가 부러졌어요. 이때 혹시 기억나세요?
그 경기가 저를 잊게 해준 경기가 아니었나.
음.
진짜 아, 공 하나까지 다 기억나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네, 정말
아니, 일단 선발로 나갔을 때부터 너무 그쵸?
떨렸죠. 떨렸는데 다행히 선발 투수가 제일 중요한 게 일 회예요. 일 회 첫 타자, 그 다음에 뭐 초구 던질 때 가장 떨리는데 첫 공을 던지기 전에 일 회 초 공격에 일 점을 얻고 시작하니까 마음이 좀 편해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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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던지셨어요.
그래서 그 경기가 잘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 번 타자를 잘 잡고 나니까 더욱 더 자신감 있게 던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이렇게 신인 투수에 활약하면서 에스케이가 창단 첫 한국시리즈 우승을 하게 되는데요. 신인이잖아요.
네.
신인이 함께 우승을 경험한다는 게 엄청 가슴 벅찬 일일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그때는 뭘, 뭘 몰랐어요.
아, 진짜요?
네.
<laughs>
<laughs> 어, 어벙벙했던 것 같아요.
아, 그냥 막 우와 약간.
사실 올림픽 때까지도 그랬어요.
아, 정말요?
네. 선배들은 어쨌든 계속 해왔는데 못했던 거를 이룬 거고, 저는 그냥 첫 경험인데 그냥 이룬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냥 어벙벙하게 선배들 좋아하니까 따라서 좋아하고 그렇게 되, 되더라고요.
<laughs> 아. 아, 뭔지 알겠다.
지금 생각하면 와, 내가 그때 그랬었네.
거기에 있었네.
나 때는 나오는 거예요 또. <laughs> 네, 소형준 선수나 뭐 신인 선수들이 이제 포스트시즌에 올라가서 던지는 거 보면 뿌듯하고, 그 선수들 던질 때 제 이름이 꼭 나오더라고요.
<laughs> 어, 맞아, 맞아. 네. 당연하죠.
그래서 더 뿌듯하고, 네, 더욱더 잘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때 아무래도 김광현 선수와 김성근 감독 좀 각별한 이야기도 나눴을 것 같고 워낙 김성근 감독님 막 이렇게 살뜰하게 챙겨주는 성격이 아니시니까 그래도 좀 서로 좀 많이 다른 느낌 들었을 것 같은데.
네. 아니, 김성근 감독님이 뭐 겉으로는 약간 차도남 스타일, 예, 어쨌든 뒤에서는 잘 챙겨주시고 했었거든요.
그쵸, 그쵸. 예. 음, 음.
근데 다 큰 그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 이제 신인이 어쨌든 제일 큰 금액 계약금을 받고 들어와서 저한테 뭔가 느끼게 해주고 싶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첫 해는 그냥 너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아.
그래서 제가 실패를 했어요.
어. 어.
시즌 중간에 이 군 내려가서 그때부터 감독님이 이제 얘기를 해주시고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하고 나서부터 좋아지고 한국 시리즈 나가서 잘 던지게 됐거든요.
음, 음.
저도 감독님 신임하게 되고 감독님도 저를 믿게 되고 하니까 그때부터 제가 에스케이에서 계속 잘 해왔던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천팔 년에는 다승왕, 탈삼진왕, 정규 시즌 엠브이피, 골든글러브 수상하면서 성공 가도를 쭉 이어갑니다. 어, 이렇게 케이비오에서 여러 시즌을 거치면서 아무래도 뭐 부상도 있고 우여곡절도 겪기는 했지만 김광현 선수에게 이천십팔 년 잊지 못할 해가 펼쳐지는데요.
음. 음.
개막전부터 화제를 모았었어요. 건강 문제로 수술을 하고 이 해에 안정적으로 리그에 복귀를 했는데요.
네.
김광현 선수가 그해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선발 투수로 사 차전에 출전해서 육 이닝 무실점 기록했고 육 차전에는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서 또 팀의 우승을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우려했던 시선도 굉장히 많았는데 이런 것들을 힐만 감독님의 관리와 김광현 선수 노력으로 다시 정상에 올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 메이저리그 진출할 수 있었던 발판이 좀 이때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어요.
음. 네. 네. 아, 저는 그때 몸이 너무 좋았어요. 일 년을 쉬고 날아갈 듯한 느낌이더라고요.
음. 진짜.
감독님이 그거를 진짜 누르고 어르고 달래고 저한테 너 던지면 안 된다, 쉬어라.
어.
이런 게 그 다음에도 백구십 이닝 이상 던질 수 있어 원동력이 됐던 것 같고 지금 메이저리그에서도 던질 수 있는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
<gasps>
그에 만약에 좀 무리하고 했으면 제가 아마 또 아팠을지도 모르죠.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감독님한테 항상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항상 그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 했었는데 사실 올 시즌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성적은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음.
아무래도 지켜보고 있을 텐데 어떤 생각이 드는지.
네. 괜히 미안해져요.
<laughs>
어쨌든 저는 그 미국에 있으면서 한 삼 개월 동안 집에만 있었잖아요. 그래서 결과만 보는 거예요.
네.
저는 이제 늦게 시작했으니까 나는 야구를 안 하고 있는데 괜히 온다고 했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 사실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저력이 있는 팀이고 내년부터는 또 다시 새로 시작하는 거니까 후배들이 전화 오면은 성심성의껏 알고 있는 내용들 같은 건 다 알려주고 잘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어. 음. 음.
내년에는 제가 조금 마음 편하게 가서 <laughs> 야구하려면 네, 네, 서로 잘 되면 좋잖아요.
음. <laughs> 그러네요.
네.
그렇죠. 지금부터는 김광현 선수의 메이저리그 시즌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화려한 복귀, 또 이천십구 년 스플리터와 커브를 장착하면서 모든 준비를 마친 김광현 선수인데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와 계약을 하게 됩니다. 다들 아실 테지만 이천십사 년에 우리가 또 첫 진출을 시도를 하셨는데 오 년 뒤에 달성한 다시 계약이에요.
음.
한 번 도전을 했다가 다시 또 준비 기간을 가지고 또 도전했을 때는 조금 뭐 마음가짐이라던가 여러 가지 많이 달랐을 것 같은데.
십사 년도에 도전했을 때보다는 그 다음에 도전했을 때 정말 준비를 철저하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아, 내가 부족한 게 무엇이었냐부터 시작해서 나의 장점은 이만큼 더 살려야 되고 이렇게 플랜을 철저하게 짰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단점이라고 하면 공 개수가 너무 많아서 뭐 이닝 수가 좀 적다든지 구종이 단조로워서 구종 수를 늘려야 된다든지 그런 거를 많이 연습하고 손양 코치님을 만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쨌든 미국에 대해서 좀 잘 아시는 분이니까 많이 물어보고, 그리고 미국 갔다 오신 분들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해서 준비를 좀 철저하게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좋은 계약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세인트루이스 쪽에도 감사드린다고 또 다시 한번 얘기하고 싶어요.
음. 아, 계약 딱 확정되고 나서 기분이 어떠셨어요?
아, 막 얼떨, 알딸딸, 얼떨떨했어요. <laughs> 이게 맞나?
<laughs> 어.
네, 내가 진짜 가는 건가?
<gasps> 와.
어.
구단에 입단을 하면은 뭐 시범 경기도 치르고 선발이냐 불펜이냐 마무리냐 막 여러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
음.
한국에서도 김광현 선수가 이제 진출을 하고 나서 과연 어느 보직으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도 많았는데 그런 것들을 좀 지켜보시나요?
음. 네, 그냥 팀에서 얘기를 해주니까.
어.
음, 선발 투수 여섯 명을 두고 계속 로테이션을 시범 경기 때부터 하더라고요.
음.
여섯 명, 일곱 명 정도를. 거기서 두 명이 제외되고 다섯 명이서 로테이션 하는데, 그때까지도 계속 선발 투수로 준비를 하고 있었으니까 선발 나가겠구나 했는데 첫 경기에 마무리 나가가지고 좀 긴장이 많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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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놀라셨죠? 어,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첫 경기부터 마무리 상황에 마무리 투수로 나가는 게, 저도 이제 야구를 십 년 동안 했으니까 그 압박감을 알잖아요.
네. 그, 와, 어떡해.
아니까 더 떨리는 거예요. <laughs> 네.
코로나십구가 심해지면서 리그가 연기되기도 하고 상황이 참 녹록치만은 않았습니다. 이게 또 내적으로 힘든 상황도 있을 것 같은데 원래 에스엔에스 같은 거 잘 안 하시잖아요.
네.
근데 또 딱 심경 고백을 딱 해주셔가지고 진짜 힘든 상황이긴 하구나라고 간접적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때도 사실 힘들었는데 어쨌든 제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어, 지금 이겨내야 나한테 또 좋은 일이 생긴다, 다음에 기회가 오면 꼭 잡을 거다 라고 저 스스로한테 그냥 쓴 건데, 그 글이 그래도 시간 지나서 읽게 되고 보게 되고 하면서 그걸로 인해서 계속 힘을 받고 경기를 계속 치렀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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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운동선수분들 응원하시는 팬분들 보면은 멘탈? 지금은 이렇지만 나중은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막 이런 것들을 보면서 힘을 얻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도 그런 거에 대해서 뿌듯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첫 번째 도전 실패하고 두 번째 도전이 어린 나이는 아니었었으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들한테 지금 시작해야 된다, 도전을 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준 것 같아서.
음. 음, 음. 어, 코로나십구가 사실 점점 더 심해졌었잖아요. 그래서 뭐 시즌 포기하는 선수들도 있었고, 뭐 혹은 뭐 한국으로 잠깐 귀국하는 선수들도 있었는데 김광현 선수는 계속 미국에 남으셨어요.
음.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미국이 계속 심해지고 있는 상황이었고 한국이 좀 더 안전했는데, 미국에서 마스크 잘 쓰고 사람들이랑 최대한 마주치지 않고 하면 걸리지 않을 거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면 미국에서 만약에 입국 금지를 해버리면 이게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없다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서 당했을 때를 생각하니까 또 막막하고 어렵게 진짜 도전을 하러 왔는데 이 입국 금지 때문에 실패를 하게 되면은 정말 어, 마음 아플 것 같아서 좀 참자라는 생각으로 음, 어느 누구하고 잘 마시지도 않고 <laughs> 진짜 음식도 배달도 안 시켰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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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 그럼요.
이제 통이랑 같이 차 운전해서 식당에서 포장 누가 내놓으면은 돈 지불하고 이렇게 빼오고 이런 식으로 밥을 먹었거든요.
어. 와, 진짜 철저하게 지키셨구나.
음.
마무리 투수로 데뷔를 해서 마운드에 올랐던 이야기를 했는데 이때 첫 세이브를 기록했거든요.
Seoul, South Korea. Ground ball. Wong. DeJong to first. Cardinal.
아, 되게 표정만 봐도 막 그 안도감과 뿌듯함이 막 <laughs> 너무 숨겨지지가 않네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저 때 뭐 특별히 이야기 나눈 거 있어요? 저 안 그래도 막 그레이트, 그레이트 막 이러는 것 같은데.
아, 놀렸어요, 애들이. 네, 놀렸어요. 야, 야, 몰리나가 너 욕했다고.
놀렸어요? 뭐라고? <laughs>
<laughs> 그래도 끝나고 다들 축하해 주더라고요. 예, 사실 잘 던진 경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세이브를 올린 경기였기 때문에 첫 세이브 축하한다고 동료들이 코로나였는데도 불구하고 물 막 음료수랑 막 다 끼얹어 주더라고요.
음. 음, 음, 음. 네. 어, 오, 오, 다들 진, 진짜 기뻤나 보다.
샤워실에서. 음, 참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저게. <laughs> 그래도 세이브를 올렸으니까 그 다음 경기부터는 마음 편해지더라고요.
<laughs> 아니, 어. 음.
음.
이렇게 데뷔전을 치른 김광현 선수는요, 팀 동료의 부상으로 다음 경기서부터는 선발 투수로 마운드에 오르게 되는데요. 이때부터 아주 기다렸다는 듯이 맹활약을 펼치게 됩니다. 시카고 컵스와의 경기에서 선발 투수로 등판해서 실력을 검증을 했고요. 팔월 이십삼일 신시내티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으로 드디어 메이저리그 데뷔 첫 승리 투수가 되는데요. 메이저리그의 데뷔 첫 승이에요. 한국의 첫 승과는 너무나 다른 기분이 들 것 같은데 어땠는지.
다르죠. 네. 네. 한국 첫 승 때는 기억나는 게 광주 경기였는데 내려와서도 불안했어요.
네.
아, 역전될까 봐.
어,
그때는 그냥 여유 있게 경기를 좀 했던 것 같아요. 네.
어.
야구하는 연차가 쌓이고 하다 보니까 져도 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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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나는 정말 최고의 선수들이랑 경기를 하고 있고 나 정말 영광이야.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던졌어요.
엄청 마인드가, 어.
빚져야 본전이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던지다 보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어.
던지고 내려와도 역전될까 봐 막 불안하고 이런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마인드가 되게 좋아진, 예, 뭔가 지금 당장에 조급하지 않고 되게 넓고 깊어진 느낌이 드네요, 확실히.
네, 좋아졌어요. 네. 하도 여러 가지 이제 경기를 나서다 보니까 중요한 경기는 항상 제가 던졌었거든요, 에스케이에서.
음. 네. <laughs> 아, 그렇지.
<laughs> 네, 감독, 코치니 그리고 팬분들이 나를 가장 믿고 그리고 제일 확실하니까 일 차전에 내보냈고 이런 중요한 경기에 내보냈어 라고 생각이 드니까 어, 내가 지면 다른 선수 다 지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에이스의 그 숙명. 네. 지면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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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져도 돼. 하지만 열심히 진짜 최선을 다하자라는 마음으로 하니까 마음이 정말 편해지면서 더 좋은 성적이
음. 음. 자, 구월 이일 신시내티를 다시 만나기까지 김광현 선수의 활약은 계속됐는데요. 신시내티전에서도 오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평균 자책점을 영 점대 완전히 쭉 내렸어요.
음.
기록으로 보니까 또 엄청 천구백십삼 년 이후 평균 자책점이 공식 기록으로 생긴 이래 선발 투수 초반 네 경기 통계 이 위의 기록이라고 합니다.
음.
이게 엄청난 건데 이때 국내 언론에서 이 엄청난 방어율을 전설의 밥 깁슨과 비교하면서 김광현 선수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더 높여갔는데 이때 기분 어떠셨어요? 알고 있으셨어요? <laughs> 비교가.
부담됐죠. 네, 엄청 대선수, 대선배, 그리고 정말 전설적인 인물인데 그 선수랑 비교를 하고, 그래도 저는 아직 신인 네 경기라고 하지만 그때 저는 신인이라고 생각 안 했어요, 사실.
음. 네.
지금 뭐 신인왕이 후보 오르고 표를 못 받았다 이런 얘기를 <laughs> 나오는데, 그래서 아쉬울 거 없고 내년에는 더 잘해서 더 높은 곳을 바-, 바라보고 그렇게 하고 싶어요.
음, 음, 음.
지금 뭐 밥 깁슨이라는 선수를 소환했다는 것 자체가 저로서는 정말 어, 잊을 수 없는 일을 했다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영광이에요.
음. 음.
네가 잘 던져놓고 왜 몰리나 칭찬하냐고
몰리나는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저한테. 너가 잘 던진 거지.
평소에 롤?
미국에서 했을 때 골드 일, 일.
골드.
골드라고 하지 마세요. 골드 일. 네. 야, 그래도 아무리 스무 살이 신인인데 올라가 던졌는데 진짜
신인인데. 어. <laughs> 얼마가요? 와, 엄청 오래됐다.
칠십이 년도면 오십 년도인 거죠?
와.
근데 이랜드뮤지엄 유튜브에서 저 얘기를 진짜 많이 했네요.
야구 선수. 그러니까요. 지금 정말 잘 나오신 거예요.
몰랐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저희 계속 기다렸어요.